지난 시간에 이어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재활운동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허리와 등, 어깨 부위에 대한 내용이니 평소 해당 부위가 자주 아프신 분들은 꼭 따라해 보십시오. 에스엔에스 속 사진을 보면서 다리가 길어 보이게, 허리는 날씬하게 보이기 위해 엉덩이를 뒤로 쭉 빼는 자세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나 이 자세를 자주 취하다 보면 허리 전방 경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. 흔히 오리 궁뎅이라고 불리는 모습과 비슷해서 코어 근육이 약해져 허리 통증이 쉽게 발생합니다. 본인은 이런 모습과 비슷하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을 통해 꼭 실천해 보세요. 꾸준히 따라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. 집에서 하는 재활 운동 중에서 아마 제일 쉬운 운동이 될 겁니다. 제일 많이 하는 운동 중에 하나인데 척추 기립근을 가장 스트레칭을 시키는 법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늘 보고 눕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그 무릎을 구부려 봅니다. 네, 그 상태에서 손목으로 딱 잡아서 당겨 봅니다. 딱 잡 고정을 시켜주는 거죠. 예, 요 상태로 고개를 옮기기 전에 요 상태를 좀 잠깐 유지해 봅니다. 그 다음에 요 상태로 고개를 약간 들어서 몸을 한번 당겨 보세요. 그리고 한번 이렇게 뒹굴뒹굴 해보세요. 오뚜기처럼. 그 다음에 목을 뒤로 제끼고 편하게 누워 계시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먼저 가장 한번 최대한 당긴 상태에서 이렇게 좀 유지를 하고 십 초간 유지를 하고, 그리고 목이 많이 불편한 분들은 손으로 한번 목을 잡아보세요. 이 손으로 목을 잡고서, 예, 목을 딱 받쳐주고서 한번 당겨 보세요. 네, 이건 좀 덜 아프겠죠? 이 상태에서 예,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서 주의할 점은 목 디스크가 있거나 평소 목이 약하신 분들은 여기에 힘을 주고 나면 너무 통증이 많이 생깁니다. 그래서 목을 잡아주고 목을 뒤로 잡아주고 하시면은 좀 안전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은 허리를 C자를 만들어주는 운동이 되겠습니다. 하늘 보고 누워보세요. 그래서 골반의 위치를 잡은다면 골반 바로 위가 허리거든요. 허리에다가 집에 있는 베개를 이렇게 대줍니다. 그 위치를 잡아주고 높지 않은 베개를 대주고 어깨 넓이로 무릎을 벌리고 허리를 들었다가 살짝 들었다가 예, 골반을 움직임 느끼면서 다시 또 내렸다가 호흡을 천천히 하면서 하면 됩니다. 숨을 들이셨다 내셨다 하면서 천천히. 이 베개가 C자 모양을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밀어주기 때문에 C자 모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면서 같은 근육들을, 앞뒤 근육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척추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.
다음은 이제 아주 쉬우면서도 효과적인 척추가 전체적으로 일자가 똑바로 봤을 때 똑바르게 모양이 유지되게끔 유지하면서도 지압 효과도 있는 이런 교정법이 되겠습니다. 폼 롤러 교정법. 한번 하늘 보고 누워보세요. 네, 이렇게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약간 구부립니다. 어깨만큼 그 다리는 벌리고요. 그 상태에서 척추 꼬리뼈부터 목뼈까지 이 상태로 등 뒤에다 대주는 겁니다. 자, 들어보고 목까지. 여기서 주의할 거는 약간 올려서 목이 꼭 포함돼야 됩니다. 목이, 등도 그다음에 어깨도 다 이 폼 롤러에 딱 밀착을 시켜야 됩니다. 이렇게 딱 닿게끔. 그래서 뼈가 각각이 닿는 느낌이 극돌기에, 척추의 극돌기에 닿는 느낌을 다 받아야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해보세요. 그리고 다리를 살짝 좌우로 흔들어 보세요. 몸을 흔들어 보세요. 좌우로. 그렇죠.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몸을 흔들면 뼈가 더더더 맞는 느낌이 들 겁니다. 배에다 힘을 주면서 이 안에 딱 척추가 붙는다는 느낌으로 그 상태에서 가슴을 열어줍니다. 가슴을 이렇게, 예, 가슴을 편안하게, 편안하게 그냥 누워 놔보세요. 그렇죠. 편안하게. 척추가 다 펴지는, 척추를 다 밀어내는 자세인데 여기서 좌우로 흔들어 보세요. 예. 그렇죠. 여기서 목을 더 자극을 주고 싶다 그러면 몸을 약간 올려서 더 밑으로 내리면 돼요. 목이 더 꺾이는 신전된 자세를 하면 목도 더 자극을 줄 겁니다. 굉장히 시원하면서 척추가 맞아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. 골반도 틀어짐도 맞출 수 있고 뼈가 이렇게 앞뒤로 움직임, 여우 좌우로 움직임도 다 교정이 되는, 또 가슴 앞쪽이 쫙 펴지는 자세가 되겠습니다. 이런 운동을 통해서 어깨 등이 바르게 되면 미관상으로도 좋아질 거고요. 또는 다른 전신질환, 소화장애라든지 소화불량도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